안녕하세요. 10년 전 갑상선암 수술 후 입원실로 이동하는 중에 불안증이 생기고 불면증이 생기더니 소화장애가 생기고 어지럽고 불안감이 갑자기 심해지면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그때는 그 증상이 공황장애인 줄 몰랐는데 나중에 병원에서 그때 그 증상이 공황장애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도 조금만 불안하면 바로 증상이 재발해서 지금은 정신과에서 안정제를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데 약을 안 먹으면 증상이 바로 생겨요. 한약으로 치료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10년 전에 암 수술 이후 불안하고 긴장된 상태에서 공황장애가 최초에 발생하셨던 분이시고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증상의 재발이 있으셨군요. 현재 정신과 약물을 복용 중이시고요. 공황장애는 심장과 호흡 등의 생체 기능의 main control center인 자율신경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교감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한의 치료로 치료가 잘 되는 질환 중에 하나가 또 공황장애이고요. 한의 치료는 항진된 교감신경을 안정시켜서 불안감을 빨리 안정시키는 급한 치료를 먼저 진행합니다. 이렇게 치료하면서 발생 빈도가 줄어들고 증상도 안정적으로 잡히면 부교감신경을 튼튼하게 하는 원인 치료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감과 부교감신경이 균형을 잘 잡아서 재발하지 않도록 충분히 치료를 해서 자율신경 기능이 회복되면 치료를 마무리합니다. 치료가 마무리되면 더 이상 한약 복용도 침치료도 받지 않으셔도 되니까 진짜 치료가 되신 거죠. 공황장애를 얼마나 치료해야 할 것인지는 검사와 진찰을 받아보셔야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 조만간 전문가의 진찰과 치료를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